안녕하세요. 허수학입니다. 자, 무리함수 두 번째, 무리함수의 역함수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요. 자, 무리함수의 역함수를 한번 예시를 들어서 직접 한번 구해봅시다. 자, 이렇게 무리함수가 있는데 이거의 역함수 어떻게 구해요? 자, 우선 x와 y의 위치를 바꿔야겠죠? 그러면은 x는 루트 y-2 이렇게 될 거고, 그죠? 양변을 제곱해서 y는 꼴로 정리를 해주면, 그래서 마이너스 2 넘겨주면 y는 x제곱 플러스 2가 되죠. 이거 뭐예요? 2차 함수 아닙니까, 이거? 2차 함수란 말이죠. 자, 그럼 2차 함수를 그려서 무리함수도 그려서 이 둘이 정말 역함수인지 그래프로 확인해 봅시다. 자, 원함수와 역함수의 그래프상의 관계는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라 그랬죠. 자, 먼저 무리함수 그려보면 시작점이 여기 루트 안이 0이 되게 하는 x값 2, 그때 y값은 0, 그래서 2,0을 지나면서 여기에서 시작을 해서 방향은 부호가 플러스 플러스니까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2차 함수를 그려보면 꼭지점이 원래 0,0에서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0,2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그려지겠죠. 자, 이게 y는 x제곱 플러스 2고요. 여기가 y는 루트 x 마이너스 2인데 이 둘이 어떻습니까? y는 x에 대해서 대칭입니까? 얼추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여기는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여기는 아니죠. 자, 이 부분은 애초에 이 무리함수 부분에선 존재하지가 않잖아요. 그죠? 게다가 역함수가 존재한다라는 것은 1대1 대응인 함수만 존재하는 건데 이 함수 같은 경우에는 1대1 대응도 아니에요. 그죠? 같은 y값을 두 개를 동시에 가지고 있잖아요. 자, 이러니까 뭔가 잘못됐다는 거죠. 자, 뭐가 잘못됐냐? 바로 범위가 빠졌습니다. 범위. 자, 무리함수의 역함수에서 특히 주의하셔야 할 부분이 이 범위예요. 정의역과 치역의 범위. 오케이. 정의역과 치역의 범위를 주의하셔야 된다. 범위 조심. 자, 우리가 역함수를 취한다라는 것은 정의역과 치역의 관계를 반대로 뒤집는다는 거죠. 그럼 범위도 마찬가지로 이 정의역과 치역의 범위가 같이 뒤집혀야 된다는 건데, 자, 이 무리함수 같은 경우에는 정의역의 범위가 어떻게 됐어요? 정의역이 x가 2보다 크거나 같다였죠. 자, 치역은 뭡니까? Y가 0보다 크거나 같다였어요. 자, 그럼 역함수로 바꾼 요 역함수는 범위가 어떻게 돼야 됩니까? 정의역이 어떻게 돼야 할까요?
정의역이 원함수의 치역과 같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둘이 바뀌었으니까, 정의역과 치역이 바뀌었으니까 이 원함수의 치역이 역함수의 정의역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오케이? 그러면 정의역은 x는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리고 치역은, 역함수의 치역은 원함수의 정의역과 같아야겠죠. 치역은 원래의 정의역. 그래서 정의역과 치역이 바뀌어서 원래의 정의역이 지금 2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치역이 2보다 크거나 같다가 돼야겠죠. 오케이? 자, 그래서 그래프상에서 한번 또 확인을 해보면 지금 이 그래프, 2차 함수의 그래프에서 정의역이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겁니다. 이 부분이죠, 이 부분. 그러니까 이 부분만 애초에 존재했어야 된다 이거예요. 여기는 존재하지 않았어야 된다. 정의된 영역이 그러하니까. 그리고 치역도 보시면은 y는 2보다 크거나 같다. 정확히 2보다 크거나 같죠. 네. 그래서 치역도 정확하게 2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과를 보니까 어때요? Y는 x에 대해서 지금 완벽하게 대칭을 이루고 있죠. 아름답게 이루고 있다. 그래서 무리함수의 역함수 하실 때는 이 범위를 주의하셔라. 사실 역함수를 구하는 거는 뭐 똑같습니다. 네, 똑같고요. 당연히 다른 역함수 같은 것들 할 때도 범위를 조심하시는 게 맞는 거예요. 정의역과 치역의 범위가 어떻게 바뀌는지 조심하셔야 되는 건데, 무리함수 같은 경우에는 특히 그런 것들을 물어보기가 쉽도록 개념 자체가 그렇게 되어 있다. 그래서 잘 활용해서 내는 경우가 많으니까 특히 더 주의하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